첫째는 어쨌든 이 돈은 벌어야 되는 거고, 두 번째는 어쨌든 40년 넘게 해왔던 일인데 중단할 수가 없죠.
음. 네.
이제 평생 해온 일에 대해서 아무것도 못한다 그러면은 그 허탈감은 굉장하죠.
음. 음.
예, 주변에 그런 친구들도 많고 우리 세대니까는 노틀담 골프처럼 그냥 나는 좋아서 무조건 이것저것 계산 없이 만화 시작했고 여기까지 와다 보니까 계속 그냥 해바라기처럼 그런 짝사랑이 있는 거고, 그런 미련한 목적을 갖기에는 요새 젊은 친구들은 아무래도 좀 우리보다는 이렇게 빠르잖아요.
음. 음. 음.
뭐든 회전이.
이걸 좀 더 음.
30, 40년을 막 쏟아붓던 일을 갖다가 그게 발표의 장이 없어서 못한다고 그러면 화형 선고고 그야말로 고려작이니까.
음. 음. 음.
특히나 우리 같은 작가들이 제일 많이 실수한 게 옛날에 10여 년 전에 웹툰이라고 왔었어요. 그냥 공짜로 보여줘야 된다. 이건 딴 데서 창출해야 된다. 우리로서는 도저히 그게 아닌 거죠. 처음엔 안 됐어요. 우리 생각대로. 될 리가 없잖아요. 끌어가면서 강풀 같은 후배놈이나 뭐 이렇게 잘한 놈들이 나오면서 그게 전 세계를 흔들릴 정도로 BTS자 하는 애들처럼 이렇게 존재될 줄 몰랐다는 거죠. 그러더니 그 사람들 판단이 옳은 거죠. 저기 한참 얘기하다가 이제 술이 취했어요. 그래서 아주 잘 성공한 친구거든요. 나는 네가 부럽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첫사랑의 아련함이라든지 모래성을 쌓던 그 어린 마음이 이제 술김에 울컥 튀어나온 거죠. 이제 그러니까 넌 이거 벌어보니까는 아무 의미 없더라. 그래서 나는 속으로 이 새끼야 가진 놈들은 다 그런 말이야. <laughs> 옛날엔 약간은 자만적인 생각도 있었을 것 같아요. 지금 돌이켜보면 남들이 이해 못할 글을 써놓고 나서 이상 씨처럼 지가 천재예언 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니네들이 못 느낀 걸 나는 느꼈으니까 나는 천재다 하는 게 이제 자만인데, 약간은 치기적으로 그런 것도 약간은 있었던 것 같아요. 요새는 이제 나이 들어 그런 객기도 없어졌고 그냥 열심히 하는 거죠 뭐. <laughs> 입은 닫아라, 귀는 열고, 그리고 지갑만 열어라. <laughs> 그럼 지갑을 열려면 내가 돈을 벌어야지 뭐 이래서 이런 거지. 아, 나도 아마 여기에 입주를 안 해 있으면은 아마 좀 꼰대 소리 들을 확률이, 지금도 꼰대 소리 듣지만 좀 줄어들었는데 많았을 거예요. 근데 24시간 여기서 일을 하면서 애들을 보다 보니까, 예, 많이 보고 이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복지에도 보고 걔들 일상을 볼 수가 있잖아요.
젊은 만화가들 많고. 네.
그 다음에는 이러다가 눈치 보는 거죠. 이제 거꾸로 가서 바쁜가 안 바쁜가 하다가 또 안 바쁜 것 같으면 아이 새끼들아 술이나 먹자 이러고, 바쁜 것 같으면 아니야 그냥 왔어 이러고 지금 나오고 현혹되지 말고 솔직해지자. 예, 라이프점프 창간을 축하드립니다. 자, 40대 50대를 목표로 한다니까요. 60대인 내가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몰라도 힘내세요. 젊은 애들 못지않게 40, 50대도 더 많습니다. 같이들 많이 힘내시고 좋은 일들 많이 생기세요. 고맙습니다.